1월 11일 수요일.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33절부터 48절입니다. 오늘 말씀을 묵상하고 적용한 성도님의 묵상 간증입니다.
제목: 분노의 화신. 군인이신 아버지는 늘 아들인 저를 냉혹하게 대하셨지만 유독 누나는 많이 아끼셨습니다. 반면에 어머니는 누나보다 저를 더 많이 챙겨주시며 아버지의 부족한 사랑을 채워주셨습니다. 그러다 보니 저희 남매는 매일같이 싸웠고 늘 분노가 가득했습니다. 그러다 저는 대학교에 입학하여 모태신앙인 아내를 만나 교회에 다니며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습니다. 예수님에 대해 알아가면서 주신 계명들을 지키려 노력했지만 그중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씀은 제게 너무 먼 이야기였습니다. 대학원생 시절 교수님이 저를 괴롭게 한다는 생각에 늘 악의를 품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금요일 철야 예배에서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씀이 들려 눈물로 기도하며 간절히 울부짖었습니다. 예배가 끝나고는 원수를 사랑할 수 있을 것 같은 은혜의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. 그런데 집으로 가던 저는 신호를 위반한 버스에 치일 뻔한 일을 당했습니다. 화가 난 저는 버스를 멈춰 세우고 눈에 쌍심지를 켠 채 기사님께 온갖 욕을 하다 결국 사과를 받아낸 뒤 분이 풀렸습니다. 그렇게 한바탕하고 오는 길에 제 마음이 무너져 내렸습니다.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씀을 붙들고 기도한 저에게 하나님이 기도 응답으로 원수를 사랑할 기회를 주셨는데 저는 바로 원수를 죽이고자 했습니다. 은혜가 아니면 단 10분도 죄와 분노를 다스리지 못하는 나약한 존재임이 깨달아져 눈물로 회개를 했습니다. 여전히 분노를 잘 다스리지 못하는 저를 위해서 하나님은 마흔이라는 이른 나이에 협심증을 허락하셨습니다. 처음에는 이해가 되지 않았지만 혈기를 잘 다스리라는 사랑의 경고로 받아들여져 감사할 수 있었습니다. 예배와 공동체 모임을 회복하면서 분노하는 횟수가 차츰 줄어들었습니다. 10여 년 전 저의 기도를 잊지 않으시고 예배와 말씀, 그리고 협심증의 사건으로 원수를 사랑하라는 말씀에 대한 저의 기도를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, 감사합니다.
오늘 주신 말씀에 대한 적용하기입니다. 첫 번째, 부하 직원이 마음에 들지 않는 행동을 할 때 분노하지 않고 차분히 대응하겠습니다. 두 번째, 운전 중에 기분이 상해도 과도하게 경적을 울리거나 상향등을 켜지 않겠습니다. 사랑하는 수암교회 성도님들, 오늘도 말씀을 큐티하고 적용하셔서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복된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.